한 청년이 하루 종일 우울해하며 불공평한 하늘을 탓하고 있었다. 청년은 스스로 뛰어난 재능을 지닌 천리마라고 생각했고 언젠가 자신을 알아주는 백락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렸다. 어느 날 청년은 지혜로운 노인을 찾아가 자신의 고통을 털어놓았다. 청년의 하소연을 들은 노인은 잡히는 대로 돌멩이 하나를 주워 앞마당에 아무렇게나 내던졌다. 그러고는 청년에게 물었다. 내가 방금 던진 돌을 찾을 수 있겠는가? 찾을 수 없습니다. 청년은 수많은 돌멩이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흔들었다. 노인은 이번에는 손가락에 끼고 있던 금반지를 빼내어 돌무더기를 향해 던졌다. 그리고 다시 청년에게 물었다. 내가 방금 던진 금반지를 찾을 수 있겠는가? 찾을 수 있습니다. 청년은 돌무더기 사이에서 반짝이는 금반지를 쉽게 찾아냈다. 이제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청년은 진심으로 감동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늘이 불공평하다고 원망하고 자신의 포부를 펼칠 기회가 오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다면 대부분 그 원인은 스스로에게 있다. 열심히 자신의 기량을 갈고 닦아 돌멩이가 아닌 금반지와 같은 사람이 된다면 어디에서든 빛나지 않겠는가. 비옥한 땅과 척박한 들판에 똑같은 씨앗을 뿌린 뒤 수확해보면 비교할 것도 없이 비옥한 쪽의 수확량이 훨씬 많을 것이다. 그러나 척박한 들판에 씨앗을 뿌렸더라도 거름을 더 많이 주고 물도 충분히 대어준다면 분명 다른 결과가 생길 것이다. 이것이 바로 지혜와 노력이 기회에 미치는 영향이다. 그래서 아인슈타인도 성공은 준비된 두뇌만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았던가. 어떤 사람들은 뉴턴이 눈앞에 떨어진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것을 예로 들면서 완벽한 우연이 대단한 발견을 만들어냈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들은 뉴턴이 오랜 시간 중력 문제에 대해 깊이 연구하고 생각해왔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다. 사과가 떨어지는 현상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아주 일상적인 현상일 뿐이지만 뉴턴에게는 중력 문제를 풀 수 있는 새로운 영감을 불러일으켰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하는 동시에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새로운 돌파구와 성공의 지름길을 모색한다. 시기가 적절하지 않을 때에는 힘을 비축해두었다가 일단 시기가 무르익으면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타고 성공을 거머쥔다.
가끔 사람들은 운명의 여신은 내 편이 아니야. 내게는 왜 운이 따라주지 않는 걸까? 나에겐 기회가 너무 적어 하고 불평하는 것을 들을 수 있다. 이든 직장생활이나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모든 시련이 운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행운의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 어느 누구를 더 편애하고 어느 누구를 더 냉대하지는 않는다. 마치 햇빛과 빗방울이 이 세상 어느 곳에나 공평하게 뿌려지는 것처럼 말이다. 문제는 그 사람이 기회를 얼마나 확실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느냐에 달렸다. 이것은 마치 바람을 잘 이용하는 노련한 선장과 바람의 관계와 비슷하다. 어느 날 철수는 친구들과 함께 캐나다 여행을 떠났다. 여행 중 낚시를 하게 되었는데 철수는 한사코 대형 낚싯대와 릴을 사려 했다. 친구들은 모두 그가 산 낚싯대를 보며 비웃었다. 고래라도 잡으려는 거야? 그런데 한창 낚시를 하다가 한 친구의 낚싯줄이 물고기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끊어져 버리고 말았다. 그 친구는 굵은 줄을 준비할 걸 그랬다며 투덜거렸다. 잠시 후 이번에는 철수의 낚싯줄이 갑자기 팽팽해졌다. 대어였다. 45분간의 사투 끝에 철수는 대어를 배 위로 끌어올렸다. 자그마치 15kg이 넘었다. 친구들은 모두 철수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철수를 통해 소중한 교훈을 얻었기 때문이다. 대어를 낚고 싶으면 먼저 대어를 낚을 준비를 하라는 교훈을 말이다.
행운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의 몫이다. 그 기회는 당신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당신의 문을 두드렸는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행운을 잡지 못한 사람은 그것이 기회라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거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무런 준비도 갖추어 놓지 않고 행운을 바란다면 매우 곤란하다. 눈앞에 진수성찬이 차려지는 순간 자신의 위가 진수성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성공에는 근면한 생활, 굳은 의지, 원대한 포부, 용기가 반드시 필요하다. 지금 바로 자신을 돌아보고 당신이 풍요로운 결실을 위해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 자문해보라. 확실한 목표를 정하고 전심전력으로 싸워왔는가? 당신은 고생스럽게 밭을 일구고 씨앗을 뿌리고 돋아난 여린 싹과 막 자라기 시작한 이삭을 정성껏 가꿀 수 있는가? 더 많이 걷고 더 힘들더라도 당신 앞에 나타난 기회를 잡겠는가? 자신의 신념과 원칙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가? 그래야 한다면 홀로 싸워나갈 수 있겠는가? 기회가 다가왔을 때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혜안을 가지고 있는가? 언제 성공이 다가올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성공은 언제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생각지 못한 순간에 생각지 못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만약 당신이 대어를 낚겠다는 의지가 있다면 비록 그것이 언제 나타날지 알 수 없더라도 대어를 낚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이라는 대어는 약한 줄을 끊어버리고 멀리 도망가버리고 말 것이다.